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었는데 또 이런 기회가 있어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.
저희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재밌는 아이디어가 오늘 나온 것 같은데, 학생들 이제 이야기를 좀 들어보시고 가능하시면 또 활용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저희 학생들이 굉장히 보람도 갖게 되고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리고 이제 기념 메달도 만들고.
다채롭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정말 많은 공공기관이라고 생각을 했고, 아직까지 시행해보지 않은 전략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조금 더 자- 다채롭게 전략을 꾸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
공사에서 기존 비투씨 사업으로 하던 것 중에 게임이랑 협업해서 유화를 판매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평소에 느꼈던 조폐공사는 그냥 진짜 지폐를 찍어내는 곳에 불과했는데 내가 가장 트렌드하다고 생각하는 분야에서 조폐공사가 나오니까 되게 의아하면서 또 되게 흥미롭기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조폐공사가 가진 이 지폐라는 소스가 다, 다소 올드할 수 있지만 올드하면서 동시에 요즘 시대의 흐름상 올드한 것을 이제 힙하다라는 문화로 포장을 해서 되게 추구하는 성향이 동시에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조폐공사가 저는 정체성을 잃지 않으면서 충분히 젊게 어, 포지셔닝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, 저희가 선정한 목표도 그런 방향성입니다.
네, 오늘 학생들이 너무 잘해줘서 <laughs> 좀 너무 진짜 대견하고, 예, 정말 수고 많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네, 실제 이 수업을 통해서 실무 능력도 쌓았지만 결과적으로 실제 이렇게 활용이 될 수 있다는 면에서 보람을 찾았을 것 같고, 결과적으로 앞으로도 예, 이런 그 경험을 통해서 큰 자신감을 얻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가 국민대학교의 공공피알이라는 프로젝트형 수업이 있는데요. 거기서 저희가 공공기관을 하나 선정해서 프로젝트를 한 학기 동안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저희가 조폐공사가 가진 매력이 정말 많다고 생각해서 선정했고, 저희가 사실 냅다 홍보실에 전화를 해서 시작된 인연이에요. 근데 정말 감사히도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잘 받아주셔서 이런 유의미한 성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조폐공사가 기존의 비투씨 시장이 활성화돼 있는 것보다는 이제 비투비나 비투지 쪽이 많이 활성화돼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저희가 방향을 잡는데 정말 많은 고민을 했고, 교수님께도 정말 많은 코멘트를 들었던 부분인데, 다 같이 머리 맞대고 조폐공사에 정말 미쳐서 정말 많은 고민을 그 지점에서 했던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할지. 이런 자리를 만드는 게 사실 대학생으로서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, 사실 뭐 기업에서 뽑혀서 이런 기회가 있는 것도 사실 정말 귀중하지만 저희는 저희가 직접 드린 전화 한 통에서 시작됐다는 게 더 뜻깊고 좀 정말 운명 같다는 <laughs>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. 어, 또 오늘 긍정적인 코멘트도 많이 듣고 또 인턴님께서도 이렇게 사진 많이 찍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